Inside the ark were three very important reminders of the people's relationship with God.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세 가지의 중요한 암시가 있다.
Each one reminded the Israelites of having learned a specific lesson from God.
각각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구체적인 교훈을 배웠음을 상기시킨다.
The value in keeping these three items was to build a remembrance of God's provision and direction for his children.
이러한 세 가지 항목들을 간직하는 의미는 하나님의 공급의 회상과 그의 자녀들에 대한 지침을 세우는 것이었다.
Since the desert could not produce enough food for all the people, God provided a special food for them every morning, manna.
사막은 충분한 음식을 생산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매일 아침 만나를 그들을 위해 제공해 주셨다.
Six days of every week, they collected this heaven-sent food.
사람들은 매주 육 일 동안은 하늘에서 보내진 양식을 거둘 수 있었다.
The Israelites had received this manna. With manna was kept inside the ark.
영속하는 증거로서 만나로 채워진 금 항아리가 법궤 안에 보존되었다.
Inside the golden pot was an omer's worth of manna, or one day's portion.
금 항아리 안에는 오멜에 채운 하루분의 만나가 들어있었다.
이제 법궤를 공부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계의 중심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중심은 예루살렘, 예루살렘의 중심은 성전, 성전의 중심은 지성소, 지성소의 중심은 법궤, 법궤의 중심은 두 돌판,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몸이 열이라면 눈이 여덟인 것처럼 성막이 열이라면 법궤는 여덟입니다. 가장 귀중한 것이 이 법궤입니다. 그런데 흔히들 법궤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법궤 속에는 뭐가 들어있죠? 그러면은 두 돌판, 아론의 쌍란 지팡이, 만나항아리, 그 세 가지가 들어있다고들 대답을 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법궤 속에는 두 돌판만 넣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론의 쌍란 지팡이하고 만나항아리는 법궤 속에 넣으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고핫 자손들이 아론의 쌍란 지팡이와 만나항아리를 잠시 동안 넣습니다. 법궤가 만들어진 것이 비씨 천사백사십오 년, 그리고 법궤가 없어진 것을 대략 에이디 칠십 년 타이터스가 성전을 무너질 때라고 본다면 지구상에 법궤가 있었던 기간은 약 천오백 년가량 되는데 그 천오백 년 중에 세 가지가 다 들어있었던 기간은 불과 삼사십 년밖에 되지 않았던 것으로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넣지 말라는 것 두 개를 넣어서 법궤와 함께 있다가 나중에 솔로몬이 법궤를 열어보니까 넣지 말라는 거 넣은 거 두 개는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두 돌판만 들어있는 법궤, 그것을 간직하게 되었거든요. 만일 지금 법궤를 찾는다면 법궤 속에는 두 돌판만 들어있을 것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이 성경에 그대로 있는데 한번 성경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계명 두 돌판은 법궤 속에 두라고 출애굽기 이십오 장 십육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 것이며, 그리고 만나항아리는 법궤 앞에 두라고 민수기 십칠 장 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분이 아니시거든요. 분명히 앞에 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만나항아리도 법궤 앞에 두라고 말씀하셨는데, 구약에서는 법궤 앞에서라는 말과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말이 일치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법궤에 계신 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를 보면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성경 어디에도 만나항아리를 법궤 속에 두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율법책은 법궤 옆에 두라고 신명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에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사람에게 명하여 가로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율법책을 써라 하는 말씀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강대 땅에 올라갈 때는 율법책을 써서 가지고 올라갑니다. 인쇄된 성경은 가지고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슈나를 보면 율법책을 쓰는 법칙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소가죽에 쓰지 말고 송아지 가죽에 써라. 율법책을 다 쓰려면 소가죽이 예순세 마리가 필요한데 예순세 마리 소가죽에 쓰면 가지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송아지 가죽에 쓰게 되면 들고 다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소가죽에 쓰지 말고 송아지 가죽에 써라. 두 번째 법칙, 죽인 송아지 가죽에 쓰지 말고 죽은 송아지 가죽에 써라. 그랬습니다. 율법책을 쓰기 위해서 일부러 송아지를 죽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송아지 가죽을 구하기가 힘들 경우에는 양 가죽을 써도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율법책을 써내려가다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글자가 나오게 되면 붓을 갈아야 됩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글자를 헌붓으로 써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법칙, 율법책을 써내려가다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글자가 나오게 되면 목욕을 해야 됩니다. 더러운 몸으로 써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율법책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글자가 육천팔십삼 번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율법책을 한번 쓰려면은 육천팔십삼 번 목욕하고 육천팔십삼 개의 붓이 필요한 것이지요. 다섯 번째 법칙은 써내려가다 틀리게 되면 도려내고 글자를 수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라고 하는 글자가 틀릴 경우에는 수정 불가능입니다. 지금까지 쓴 율법책은 무효입니다. 그래서 그 무효된 율법책을 장엄하게 토라 장례식을 거행하여 땅속에 파묻게 됩니다. 지구상에 토라 묘지가 둘 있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에 하나가 있고 워싱턴에 하나가 있습니다. 물론 이방인들은 구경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법칙은 어, 두 사람이 보는 앞에서 써야 합니다. 그 사람은 목욕 하나 안 하나, 붓을 가나 안 가나, 글자가 틀리지 않나, 이런 것들을 점검하게 되지요. 어, 이렇게 쓴 율법책 사백 년 된 것을 저는 한 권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이같이 두 돌판은 법궤 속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하고 만나항아리는 법궤 앞에, 율법책은 법궤 옆에 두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셨는데, 고핫 자손들이 법궤를 나르다가 두 가지를 집어넣습니다. 후에 솔로몬이 법궤를 열어보니까 법궤 안에 넣지 말란 것, 넣은 것 두 가지는 잊어버렸습니다. 그 이야기가 열왕기상 팔 장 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지금 법궤를 찾는다면 두 돌판만 들어있는 법궤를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법궤 속에 세 가지가 들어있었다고 알고 있는 것은 수정되어야 합니다. 잠시 동안 잘못 들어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본주의는 없애시고 신본주의만 남겨놓으신 것을 알게 되지요. 그러면은 요즘에 이스라엘은 시오니즘이 한창인데 시오니즘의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환. 지금 이스라엘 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육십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아랍인 계통까지 합하면은 약 칠백만 명 됩니다만은, 그러나 이스라엘 밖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천여만 명 살고 있습니다. 미국에 팔백육십만, 우리나라에도 이백만 명, 이백 명쯤 살고 있습니다. 그들이 전부 이스라엘로 귀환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운동은 에, 성지 회복입니다. 우리나라는 에, 요 땅에다가 교회를 못 치면 저 땅에다 치면 되거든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모리아산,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던 곳, 거기에 하나님께서 계시겠다고 말씀하셨기에 거기 외에 다른 데다가 성전을 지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땅을 뺏어야 돼요. 근데 아랍 사람들은 그 땅만은 뺏기면 안 돼요. 마호멧이 거기서 승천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만은 뺏어야 되고 아랍은 그 땅만은 뺏겨서는 안 되니까 여기서 일어나는 전쟁이 아마겟돈 전쟁이에요. 성지회복 운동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운동은 법궤 찾기 운동입니다. 이상스럽게도 에, 번제단이 망가지면 다시 만들었고, 등대가 부러지면 다시 만들었고, 성막과 성전에서 모든 성물들은 다시 만들었는데 법궤 하나만은 모세가 만들었던 법궤 그대로 지금까지 찾아야지 다른 법궤를 만든 적도 없고 다른 법궤를 만들려고 시도해 본 적도 없습니다. 그 법궤를 찾아야 합니다. 우주 역사상 가장 귀중한 보물은 법궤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 히브리서 기자가 그리스도는 어제와 오늘 영원토록 동일하다. 법궤가 예수님이니까요. 법궤를 보고 그런 말을 했던 것입니다. 어, 미국의 돈 스투아르트 교수가 미국의 바이올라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교수로 계신 분, 평생 법궤만 연구하신 분입니다만은 이분이 법궤에 대해서 연구를 해갖고 In the Search of Ark Covenant, 법궤를 찾아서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제가 그 책을 번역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지구상에 법궤가 있다고 추정되는 자리가 열세 군데예요. 이 돈 교수님이 열세 군데를 다 돌면서 법궤를 연구를 했습니다. 지금 법궤 찾기 운동이 한창인데 그 중에 중요한 이론 몇 가지만 여러분에게 소개해 봅니다. 첫째 이론은 법궤는 이디오피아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론이거든요. 비씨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이 제일 성전, 솔로몬 성전을 무너뜨립니다. 그때 법궤를 바벨론으로 가져갔기에 지금 이디오피아에 법궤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론이거든요.
두 번째 이론은 에, 바티칸설입니다. 에이디 칠십 년 타이터스가 성전을 무너뜨릴 때 법궤를 로마로 에, 가져갔을 것이라고 하는 이론이죠. 아, 우리가 대형 박물관 가게 되면 안내원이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세계를 다 주어도 대형 박물관과 바꾸지 않습니다. 그럽니다. 그렇게 귀중하게 생각하고 있지요. 그런데 바티칸에 가게 되면 에, 안내원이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세계를 다 주고 대형 박물관을 끼워줘도 바티칸 박물관과 바꾸지 않습니다. 그럽니다. 그 이유는 그곳에 우주 역사상 최고의 보물 법궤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그 책을 보니까 어떤 노인이 내가 청소하다가 법궤를 봤다. 내가 그 법궤를 청소했다. 라는 간증도 나옵니다. 그러나 다른 학자들은 그건 다른 거 봤을 것이다. 법궤 같은 걸 봤지 법궤가 아닐 것이다. 라고 반박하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바티칸에 법궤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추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론은 마카비 후서 이 장 사 절을 보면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올 때 예레미야가 법궤를 빨리 느보산에 감추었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느보산은 벌집 쑤신 듯이 쑤셔져 있습니다. 여기저기 법궤 찾기 위한 시도가 지금도 진행되고 있죠. 실제로 거기서 찾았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법궤가 아니라 법궤 모형일 것이라고 반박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귀중한 법궤 이론은 솔로몬 이론입니다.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입니다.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을 때 금을 구백 조나 넣었거든요. 지구상에서 제일 전쟁이 많은 도시가 예루살렘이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뜻은 평화의 도시 그런 뜻인데, 평화롭기 때문에 평화의 도시라고 이름을 붙인 것이 아니라 평화롭지 못하기 때문에 평화롭고 싶어서 평화의 도시라고 이름을 붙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이니까 구백 조나 들여서 성전을 짓지만 적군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성전하게, 성전을 점령하게 되면 금을 다 가져갈 걸 아니까 위에는 성전을 지으면서 밑에는 동굴을 팠다는 것입니다. 그 동굴이 천구백팔십사 년에 일부가 발견이 됐습니다. 저는 그 동굴 안에 들어가 봤는데 거기를 들어가 보게 되면 지성소가 있었을 것이라고 하는 추정된 자리에 보면 바위 하나가 나오는데 이쪽 끝에서 이쪽 끝까지가 오십 미터. 그 바위의 무게를 재보니까 육백 톤. 그 뒤로 초음파를 발송해 보니까 빈 방이 나왔는데 이상한 물체가 잡혔습니다. 거기에 법궤가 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실제로 법궤를 찾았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반드시 거기에 법궤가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 땅은 아랍 땅이기 때문에 아랍 사람들은 법궤 찾게 되면 제삼 성전이 이루어지게 되고 제삼 성전이 이루어지려고 막 하면 그 땅을 뺏어야 되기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든지 법궤 찾는 걸 방해하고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면 거기를 파고 들어갈까를 연구하고 있고, 아랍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거기를 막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아주 초미의 긴장 상태가 있는 곳이 바로 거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하간 법궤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여러 가지 이론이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법궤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레미야 삼 장 십육 절에 명백한 대답을 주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많아질 때에는, 말세를 말하고 있거든요. 사람 사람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생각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만들지 아니할 것이며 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말세가 되면 법궤를 찾지 말아라, 만들지 말아라, 생각지도 말아라 이랬거든요. 찾지 말라는 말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진정한 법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거든요. 물체 법궤는 예수님의 그림자에 불과한 것이거든요. 우리는 오직 예수입니다. 참된 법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뭘 물체 법궤를 찾으려고 그럽니까? 진정한 예수님의 피가 있는데 왜 법궤를 찾아서 성전을 지은 다음에 짐승 피를 흘리며 예배를 드리려고 그럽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법궤 찾는데 관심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분명히 말하지만 그 법궤는 찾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제삼 성전이 이루어지고 제삼 성전이 이루어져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게 되거든요. 어쨌든 그 법궤를 찾으려는 시도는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대단한 초미의 관심사로 있습니다. 이 법궤는 성막에 있어서 가장 귀중한 성물 중에 하나가 됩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귀하지요. 금이 사백억이나 들어갔다는 면에서 귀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라고 하는 면에서 귀하고, 그 안에 두 돌판이 귀하고, 법궤는 몹시 귀한 것입니다. 그리고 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법궤 위에서 떠올랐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법궤 위에서 떠오르며 항상 성막을 지켜주었고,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려고 할 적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시를 들으려고 할 적에는 언제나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므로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갔다고 하는 것은 속죄일, 대속죄일 하루만 맞는 얘기고 나머지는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어떤 일이 아닙니다. 모든 일을 네게 이루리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을 셋으로 나눕니다. 일반 제사장 레위인, 대제사장 레위, 인중에서 뽑은 아론, 특별 제사장 모세. 그래서 General priest, high priest, special priest 이렇게 셋으로 나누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미드라시를 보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너는 하루에 몇 번이고 지성소에 들어와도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기에 모세는 특별 제사장으로 임명받는 장면을 미드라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법궤는 거룩한 것이고 피를 뿌리며 만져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지성소에 언제나 건재하게 있었던 하나님의 귀중한 성물이 됩니다. 그래서 이 법궤에서 하나님과 인간이 일 년에 하루 대속죄일, 대제사장이 피를 일곱 번씩 두 번 뿌리며 하나님을 만나고 거기에서 하나님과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에덴 동산이 하나님과의 이혼식장이라면 법궤는 하나님과의 결혼식장이 되지요. 에덴 동산에 입장한 죄는 법궤에서 퇴장하며 거기에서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대속죄일 강해 때 어떻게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지를 자세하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려고 그럽니다.